자, 반드시 기억하세요. 지금 시장에서 추가적으로 상승 안 할 수가 없습니다. 지금 금리 상황이라든가 공급 부족 이 현황을 보게 되면 여러분들이 지금 남아있는 얼마 안 남은 급매를 빨리 잡으시길 바랍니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승훈 소장입니다. 자, 요즘에 여러분들이 굉장히 부동산 투자에 있어서 혼란을 겪고 계신 것 같습니다. 그럴 만한 이유는 충분히 이해는 됩니다. 왜냐하면 한쪽에서는 신고가가 나오고 있고 또 한쪽에서는 미분양이 늘고 있는 정말 공존하기 힘든 이런 요인들이 한꺼번에 보여지니까 이거 집을 사야 되나 말아야 되나 고민이 되죠. 또 공급은 부족하다고 하는데 금리는 고금리 상태이기 때문에 수요도 없는 것 같고 도대체가 어떻게 될지 모르겠다 이런 분들의 의견이 많습니다. 그래서 거기에 대한 제 의견 한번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여러분들이 투자 타이밍 혹은 투자 지역을 선정하는 데 있어서 도움이 되시라고 영상을 찍는 겁니다. 일단은 앞서 설명드렸던 대로 한쪽에서는 굉장히 높은 금액으로 신고가를 찍고 있고요. 또 어떤 지역에서는 거래량이 굉장히 둔화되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 이거는 좋은 지역일수록 거래량이 많은 거고, 아, 이 거래 하나도 안 되던데요 라고 생각하시거나 느끼거나 우리 동네가 그렇다 그러면은 좀 죄송한 표현이지만 그 동네는 좋은 지역이 아닌 겁니다. 자, 지금 거래량이 활발하다고 볼 수는 없습니다. 올 초나 작년에 비해서 올해 4월달, 5월달, 뭐 서울 같은 경우에 4,000건 넘어가고 이러면서 약간의 회복세는 보이고 있지만 이게 지속될지 여부는 조금 더 지켜봐야 될 상황이긴 합니다. 그런데 이 와중에 뭐 화끈하게 부동산 경기가 살아나는 건 아닌데 분양가는 미친 듯이 치솟았죠. 그래서 평당 분양가가 거의 4천만 원에 육박을 할 정도로 지금 공사비가 증액됐고, 공사비 증액에 대한 원인은 정확히 알고 계시죠. 여러 가지 공급망이 망가진 것도 있고 원자재 가격 자체가 너무나 상승을 했고 인건비도 높은 상태에서 고착화된 이런 모습들. 그래서 가격이 좀 하락하기는 뭐 저 건설업계 사람들도 이제 많이 이제 얘기를 나누고 하다 보면은 아마 힘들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금액에서 추가적으로 상승하면 상승했지 떨어지기는 어려울 것이다 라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참 아이러니한 게 수요가 굉장히 많아서 가격이 상승하는 것이 아니라 원자재 가격에 의한 공급 쪽 사이드에 문제가 생긴 인플레이션 현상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면 야, 그 금액에 누가 사? 그러니까 미분양이 늘지, 이렇게 말씀하신 분도 있는데 그것도 맞는 얘기입니다. 높일 수밖에 없는 환경. 그러나 그 높은 금액은 안 사겠다고 버티는 수요자, 이게 지금 상충되기 때문에 이게 막 혼동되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 의견이 분분해지게 되는 거고 어떤 데는 올라가고 어떤 데는 떨어지는 현상이 생기는 것 같아요. 그러면 지금 상황은 그렇다고 치자고요. 근데 우리는 지금 사서 두 달 뒤에, 한 달 뒤에, 2주 뒤에 물건을 팔 건 아니에요. 내가 매수하게 되면, 부동산을 매수하게 되면 짧아야 2, 3년 정도 보유하고요. 보통 중기적으로 5, 6년, 길면 10년 이상도 들고 가면서 나중에 매도를 하는 전략을 취하게 되죠. 그러면 5년에서 10년 텀을 두고 났을 때의 시장 변화가 어떻게 될지를 살펴보는 것이 지금 여러분이 부동산을 구입하냐 마느냐의 결정 요소가 되는 겁니다. 자, 금리만 놓고 보게 되면 안 사죠. 지금 3.5% 고금리에 미국도 지금 지금도 미국 경기 상황이라든가 인플레이션 보게 되면은 뭐 금세 인하를 할 것 같지는 않잖아요. 근데 중요한 거는 원래 올해 중반기 뭐 인하, 뭐 빠르면 상반기 인하 얘기했었지만 제가 볼 땐 연말까지 가거나 내년 초에 갈 수도 있어요. 그렇지만 여기서 추가적인 인상보다는 인하의 확률이 훨씬 높죠. 우리나라도 인상보다는 인하의 확률이 높죠. 시기의 문제일 뿐 앞으로 인하가 될 걸로 보여집니다. 자, 근데 공급은 어떻습니까? 공급은 인허가 물량, 준공 물량, 착공 물량 다 줄었습니다. 그리고 이게 앞으로 당분간 지속되고 작년, 올해, 내년까지도 인허가 물량이 잘 안 나올 것 같은데, 그쵸? 왜냐하면 공급자 입장에서는 원가는 올라갔고 그렇다고 수요자들이 막 분양을 받으려고 하는 노력도 안 하는 것 같으니 공급을 안 하게 되는 겁니다. 이게 지속되게 되면은 올해, 내년까지 안 되잖아요. 그럼 2028년, 보통 아파트 공사기간 3년에서 3년 반 내지는 4년까지 본다 그러면은 짧게 잡아도 27년, 28년까지는 공급이 부족하다는 겁니다. 자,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지금이야 경기가 안 좋고 공사비 이슈된 게 얼마 안 됐으니까 긴가민가 한 거지만 공사비는 높은 곳에서 고착화되면서 공급은 계속 없고 결국은 금리 인하가 되면서 수요도 조금씩 살아나게 되고 여러분들이 계속 집을 안 사고 버틸 수 있을 것 같습니까? 이게 정말 쉽지 않은 게 왜냐하면 공급이 없다라는 것은 그러니까 임대차 공급과 그 다음에 매매 공급이 둘 다 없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들은 집에서는 무조건 살아야 되죠. 그럼 내가 나 이 비싸서 못 사겠어 라고 한다면 여러분 어떤 선택을 하세요? 전세라는 걸 들어가게 되겠죠. 월세는 차치하고 말씀드릴게요. 그리고 전세가 너무 비싸면 월세라도 갈 텐데 그러면은 전세 안 들어가고 월세 이번에 전세 사기 때문에 월세 들어가니까 어떤 현상이 생깁니까? 월세가 쫙 올라가죠. 그래서 결국 다시 전세로 옮겨오죠. 결국 뭐가 됐든 간에 매매를 안 하게 되면 전세 가격이 상승하게 됩니다. 근데 전세도 굉장히 가파르게 올라가죠. 지금 54주 연속 올랐습니다. 서울 같은 경우. 왜 그렇습니까? 공급이 없는데 매매까지 선택을 안 하게 되니까 전세가가 쫙 올라가게 되죠. 그러다 보니까 하나 둘씩 오다 보니까 전세가는 올라간 지 54주 됐지만 매매가는 상승한 지 지금 4주, 5주, 뭐 길게 잡아야 두 달이거든요. 드디어 1년 내내 전세가가 오르니까 이제 전세 수요가 매매 수요 서서히 붙기 시작합니다. 이게 가속화될 거예요. 그래서 지금 시점에서 여러분이 헷갈릴 건데 6개월, 1년 이렇게 지나게 되면은 부동산 가격은 지금 상승 턴으로 반드시 가게 돼 있습니다. 예, 전국 말고요. 서울 기준. 그리고 뭐 제가 지방 일일이 다 가보면서 정확히 파악할 수는 없지만 공급이 조금 부족한 지역들, 이런 지역에서는 거의 필연적으로 가격이 상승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조금이라도 더, 물론 좋은 지역, 입지는 좋은 지역을 전제하지만 그 중에서도 어디가 더 좋을까를 열심히 고민하시지 말고요. 그것보다는 아, 이 정도면 괜찮은 지역이라고 하는 데를 선점적으로 빨리 투자하시는 게 좋습니다. 금리 인하 시점이 되게 되면 늦어요. 발빠른 투자자들은 이미 벌써 선점해 있는 거예요. 왜? 방향성은 정확하니까. 방향성이 이렇게 갈 건지 떨어질 건지 올라갈 건지에서 올라갈 건지가 확실하다 그러면은 조금 지금 사놓고 조금 한 몇 개월 동안 안 오르면 어떻습니까? 결국 올라가는데 왜 정확하게 이 타이밍에 살려고 합니까? 잡지도 못할 뿐더러 순식간에 갑자기 난 이 정도까지는 가만히 있을 줄 알았더니 여기서 확 올라가 버려. 그럼 여러분 또 못 삽니다. 난 이 금액에 살려고 했는데 올라가 버리니까. 그걸 왜 정확히 예단하려고 하세요? 지금 사면 되잖아요. 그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시간을 끌면서 좋은 지역 같은 경우에는 뭐 더 좋은 어떤 물건을 찾으려고 헤매시는 것보다 내가 갖고 있는 자금으로 지금 빠르게 투자를 하시는 게 중요하다는 겁니다. 전제는 좋은 지역에서 적당히 괜찮은 물건, 뭐 비싼 거 말고요. 예. 그거는 뭐 여러분도 어느 정도 판단할 수 있잖아요. 그리고 시장에서는 아직도 힘든 매도자나 힘든 이런 분양자들이 있습니다. 분양을 해야 되는 공급업자들이 있기 때문에 아직도 고금리 상태고 고금리가 뭐 몇 개월 동안 안 풀릴 것 같으니까 굉장히 그 이자라든가 이런 거에 치인 분들이 많잖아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자금 흐름상 싸게 던지는 물건들이 있어요. 이게 올 초부터 굉장히 빨리 그 거래가 되고 있거든요. 아직 남아있는 것들, 그거를 잡으셔야 됩니다. 그걸 안 잡게 되면은 이제 한 단계 점핑한 금액이 다시 또 고착화가 됩니다. 당연하잖아요. 여러분들이 지금 5년, 10년 전 생각해 보세요. 10년 전 금액이 여러분들 지금 생각해도 말도 안 되게 싼 금액입니다. 2013년도, 2014년도 금액이면 당장 가서 사겠죠. 땡빛을 내서 사겠죠. 그죠? 영끌을 해서라도 몇 채씩 사겠죠. 근데 그땐 왜 안 하셨습니까? 그때는 그때 나름대로 비싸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이게 더 오를까라는 의구심이 있었기 때문에. 똑같습니다, 여러분. 지금도 과거에 비해서 많이 올랐는데 안 오를 것 같아. 2013년, 14년 안 그랬습니까? 2003년, 4년 대비하면 많이 올랐는데 안 오를 것 같은데? 똑같다니까요? 그럼 여러분이 나중에 2033, 34년 돼보세요. 아, 2023년, 24년 때 그때 되게 싼 거였네? 살걸. 똑같습니다. 그거를 그때 가서 느끼는 게 아니라 우리가 학습을 해봤잖아요. 지금 매입해서 기다리면 되죠. 서울의 공급이 그렇게 부족하고 금리 인하가 될 것 같으면 수요는 올라가고 공급은 부족하면 가격이 어떻게 되는지는 그냥 경제 ABC 아닙니까? 근데 여러분들이 계속 왜 고민을 할까라는 거에 대해서 단기적으로 지금 현재 상황만 보는 겁니다. 미래에 내가 파는 시점에 가격이 올라가나를 봐야 되는 건데 지금 경기가 안 좋으니까, 지금 고금리니까, 지금 고금리 상태에서 가격이 안 좋을 때 이제 저금리로 금리가 내려갈 거라고 생각하지 않습니까? 금리가 앞으로 올라갈 거라고 생각하신 분은 더 기다리세요. 근데 그게 가능하겠습니까? 예? 지금도 제조업들, 뭐 기업체들 다 죽을라 그러는데 조금만 미래를 보시게 되면은 지금이 굉장히 좋은 타이밍이라는 것을 느끼셔야 됩니다. 그리고 과감하게 투자를 하시면 됩니다. 너무 혼자서 고민하지 마세요. 제가 어떤 특정 분야에 가서 고민한다고 그게 답이 나오겠습니까? 제가 거기서 업을 하는 사람들, 그쪽에서 전문가로 활동하는 사람들도 어떻게 더 잘 알겠어요? 그쵸?
그러니까 거기서 믿을 만한 사람들을 찾아가지고 같이 협업해갖고 좋은 물건을 찾아서 투자를 하면은 되는 겁니다. 그게 돈을 버는 거예요. 그러니까 와, 요즘에 최근 들어서 굉장히 이 고민에 고민을 거듭하시는데 제가 볼 때 이렇게 고민할 문제가 아닙니다. 예, 제 말이 이해가 되셨으면은 여러분들 좀 빠르게 투자를 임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투자에 도움이 필요하신 분들은 언제든지 저희 연구소에 연락 주시고 같이 상담하면서 여러분들한테 좋은 매물 또 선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반드시 기억하세요. 지금 시장에서 추가적으로 상승 안 할 수가 없습니다. 지금 금리 상황이라든가 공급 부족 이 현황을 보게 되면 여러분들이 지금 남아있는 얼마 안 남은 급매를 빨리 잡으시길 바랍니다. 급매가 많습니다. 5천만 원 미만 투자도 있고요. 1억 투자, 3억 투자 다 있습니다. 근데 뭐 1억 갖고 용산 사주세요. 안 되겠죠. 예. 여하튼 너무 괜찮은데 할 만한 물건들이 있기 때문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연락 주시면 상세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승훈 소장이었습니다.